오늘 플레이오프 4차전 경기에는 두산을 응원하는 탤런트 이다해 씨가 시구를 해주겠습니다. 오늘과 어제 3, 4차전 경기는 두산의 홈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이번 두산과 LG의 더그아웃 시리즈. 오늘 두산은 그 선수들 변화가 좀 많아요. 특히 이제 홍성흔이라든가 김현수가 빠져 있는데 그 부분도 잠시 후에 라인업 소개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초반에 두산 베어스가 4명의 좌타자가 어느 정도 우규민을 압박할지요.
그렇죠. 오늘 경기 앞서서 시구 이다해 씨가 시구를 해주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중요한 경기. 오늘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오늘 선수단 그리고 팬들에게 파이팅에 그리고 필승의 메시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다혜입니다. 아, 제가 두산 너무너무 좋아하는 팀인데요. 오늘 이렇게 시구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우리 한국 시리즈 가야죠! 두산 화이팅!
환호와 야유가 교차하고 있는 잠실 야구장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4차전 경기와 함께 하시겠습니다.